안녕하십니까, 차트맨입니다. 오늘 봐볼 소식은 니콜라에서 4분기 실적 발표가 되었는데요. 일단 제가 실시간 방송 때 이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았는데 이제 잘못 알려드린 부분 그리고 이제 실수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다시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는 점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이 4분기 실적이 한국 시간으로 24일 12시 반에 발표가 됐죠. 네, 아침 12시 반. 근데 이제 실적을 보고 나서 별로 좋지 않다는 거를 여러분들께서 아시게 되었고, 그리고 주가는 그날 6%에서 7%가량 하락을 했었죠. 그래서 지금은 2.2달러에 머물러 있는데 과연 주가가 다시 반등을 할지 아니면은 전저점을 뚫게 될지 아무도 모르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번 실적 발표 관련해서 그 보고서를 알아볼까 합니다. 자, 일단 4분기 실적 보고서가 나왔는데요. 22년 3월부터 일단 니콜라 트레 BEV가 양산됐다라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2022년에 한 해 동안 딜러에게 131대의 트레 BEV를 인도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차지포인트 아시죠? 그 충전기 파트너십 맺은 곳입니다. 그래서 거기와 니콜라와 딜러가 충전기 및 소프트웨어를 판매를 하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유연한 수소 충전 인프라를 제공하는 이동식 수소 충전기를 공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피닉스 수소 허브를 위해서 애리조나 버가이에 있는 920에이커의 토지를 인수를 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920에이커 토지를 인수한 그 영상도 따로 있거든요. 그 영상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DOE 대출 신청 절차에 2단계에 도달되었다 라고 나와 있는데 이것 또한 지금 자금 마련을 위해서 대출 신청 과정에 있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최근이죠. 거의 최근이라고 보면 되는데 4분기에 플러그 파워와의 전략적 파트너십을 발표를 했었고, 그리고 이 플러그에서 75대의 트레 FCEV를 주문을 하면서 3년에 걸쳐서 이 75대를 공급을 한다라고 니콜라에서 밝혔습니다. 그리고 전국적으로 일일 최대 125톤의 수소를 공급을 하기로 했고요. 애나이저부시, 월마트, 그 다음에 TTS와 함께 FCEV 알파 파일럿 테스트를 하고 있었는데 이게 성공적으로 완료가 됐다고 합니다.
이 점은 우리가 조금 염두하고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지 않을까 싶고요. 22년 10월에는 로미오 파워를 니콜라가 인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주가가 많이 하락을 하면서 싼 값에 로미오 파워를 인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배터리 모듈 팩 제조 시설을 이제 쿨리지로 이전을 이번에 했고요. 그 다음에 모듈 및 팩 품질 이제 처리량이 향상될 거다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인수로 BEV에 10만 5천 달러의 비용 절감 효과를 제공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다 하는데, 이 절감 효과에 대한 자세한 그 금액 같은 경우는 뒤에서 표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조금 니콜라에 대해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인데요. 4분기에 이제 회계 연도 재무 이 하이라이트가 보고서로 나왔는데 22년 전체 매출은 5,080만 달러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크지 않은 매출이긴 합니다만 일단 판매를 했다는 점에서 괜찮게 봐야 될 것 같고요. 5월에는 2억 달러 규모의 전환사채를 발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8월에는 4억 달러 ATM을 발표를 했고요. 12월에는 1억 2,500만 달러의 전환사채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22년의 마지막 날 31일 기준으로 자본금은 9억 4,270만 달러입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에너지 분야를 한번 봐보자면요. 에너지 공급 및 인프라에 대한 실행을 가속화한다. 그러면서 수소 에너지 브랜드 HYLA라는 니콜라의 새로운 또 다른 브랜드를 런칭을 했어요. 그래서 HYLA는 이제 수소에 관한 인프라 확충을 위해 나온 그 그룹이고, 그 브랜드가 앞으로 이제 수소 충전기 설치할 때나 뭐 수소를 공급하는 업체로 발전해 나갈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HYLA 브랜드를 단체로 이번에 수소 모바일 충전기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hydrogen tube trailer가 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니콜라 수소 트럭 같은 경우는 만 PSI, 그러니까 700바로 주유가 가능한 이동식 주유기입니다. 그래서 700바로 주유가 가능을 한 이동식 주유기고요. 튜브 트레일러는 960kg까지 용량을 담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을 한 대만 이렇게 충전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대까지 충전이 가능해지게 되겠죠. 그리고 동종업계 최초로 모바일 연료 공급 장치를 통해서 수소 충전 인프라 구축을 가속화할 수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래에 인프라에 관한 이야기가 또 나오게 되는데, 이 확장된 수소 생태계 파트너십을 이제 전국적으로 최대 125m TPD에 대한 액세스를 공급하는 플러그 파워와 전략적으로 협력을 발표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플러그 파워와 이제 FFI가 또 협력을 발표를 하면서 FFI 같은 경우는 저기 호주의 에너지 기업이다라고 들었고요. 이 FFI가 플러그 파워와 또 협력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북미 전역의 수소 공급을 위한 협업을 했다라는 거고요. 자, 일단 왼쪽 상단 보시면은 HYLA의 모바일 주유기구, 오른쪽은 HYLA의 수소 튜브 트레일러, 그리고 하일라 스테이션이라고 세 대가 동시에 충전이 가능한 주유소다. 그리고 이제 파트너 스테이션은 뭐 두 대가 이렇게 주유 가능한 수소 충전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소 공급 목표가 있는데요. 얘네가 지금 현재로서 공급 목표는 200TPD다 라고요. 그 다음에 26년까지 목표는 300TPD. 그리고 그 추후 26년 이후부터는 협상 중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정이라는 거죠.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26년까지만 봤을 때 얘네가 300TPD에 달하는 수소 공급을 할 거다라고 목표로 세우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니콜라 트럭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23년 4분기에 SOP 및 고객 배송을 위해 순조롭게 진행 중이고 알파 파일럿 테스트를 성공적으로 마쳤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월마트는 이제 7,800마일을 누적 주행을 했고 TTSI는 9,500마일 더 많이 주행을 했죠. 그래서 이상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것보다 더 많이 주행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베타 트럭을 17대 정도 제조를 완료를 했고요. 이 베타 트럭은 이제 계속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곧 출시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테스트 및 뭐 하자가 없는지 그런 거를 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감마 트럭 같은 경우는 이제 감마 트럭은 좀 생소할 수 있는데 이 감마 트럭 같은 경우는 추가 고객, 그러니까 뭐 아까 보셨다시피 뭐 TTSI 그리고 월마트 이런 업체들이 테스트를 하기 위해 트럭이 필요하잖아요. 그런 트럭을 이 감마 트럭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현재 10대를 또 제작 중에 있고, 그 다음에 HVIP 승인을 했죠. 이게 캘리포니아 보조금 프로그램인데 이걸 통해서 이번에 BEV 같은 경우는 12만 달러를 받게 되고요. 보조금으로. 수소 트럭 같은 경우는 현재 24만 달러를 받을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트럭당 최대 28만 8천 달러의 고객 인센티브가 주어질 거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지금 올해만 봤을 때 일단 수소트럭만 보겠습니다. 그래서 수소트럭은 이제 플러그 파워는 75대를 주문을 했고, 미야기 브라더스는 15대를 주문을 확보했습니다. 일단 유럽 시장은 이게 포함이 안 됐기 때문에 미국 시장만 따졌을 때 90대 가량이 주문이 확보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객의 피드백을 기반으로 새로운 기능을 구현을 했는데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2.0이 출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2.0은 뭐가 달라졌을까 보면요. 사용 가능한 배터리 용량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대 40마일을 더 갈 수 있게 되었고, 그 다음에 350kWh까지 충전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350kW가 기존에 아니었다는 거죠. 근데 이로써 충전 시간이 단축이 되고 배터리 관리 시스템도 업데이트가 돼서 배터리에 관한 그런 시스템이 더 안정적으로 맞춰졌다. 그리고 이제 전기 충전소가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차지포인트와도 이제 소프트웨어를 판매할 수 있도록 파트너십을 발표한 이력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단일 이 skid 같은 경우는요, 100A입니다. 그리고 듀얼 같은 경우는 200A고, 니콜라에서 저번에 출시했던 모바일 전기 충전소는 300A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skid 같은 경우가 여기 차지포인트와 협업해서 만든 여기 충전소, 네, 전기 충전소고요. 왼쪽이 MCT, 그 다음에 아래쪽은 트레 FCEV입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가자면 미국 다음으로 중요한 시장이죠. 유럽 시장입니다. 미국 시장이 트럭이 굉장히 많긴 하죠. 근데 유럽도 친환경에 있어서는 유럽만큼 나가는 나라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유럽이 또 가장 중요한 시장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유럽 기업인 이온과 지속적인 협력을 통해 24년까지 대형 수송 분야에서 경쟁력 있는 수소 패키지를 개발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23년 1분기 말까지 JV 계약을 체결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해요. 그러면 1분기 말까지니까 3월 말이잖아요. 그러면은 한 달도 안 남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GP조울 및 리처터 그룹으로부터 EU 트레 FCEV에 대한 계약, LOI 계약이 이제 진행이 됐고, 그 다음에 BEV와 이제 FCEV가 출시될 예정 날이 나왔거든요. 일단 BEV 같은 경우는요, 유럽의 23년 3분기에 출시가 될 예정이고요. 그로부터 1년 뒤에 유럽 시장에 FCEV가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GP조울 같은 경우는요, 이 물량을 받아서 유럽에 판매하는 그 중도 대리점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니콜라가 GP조울에 공급을 해주면 그 GP조울이 또 이렇게 판매를 하는 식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진 같은 경우는요, 왼쪽은 이제 BEV고 오른쪽 같은 경우는 여기 빨간 원 보시면은 수소 부분이죠. 수소 탱크가 들어갈 부분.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FCEV, 그리고 왼쪽은 BEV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생산 라인 같은 경우는요, 여기 보고서 밑에 작은 글씨로 나와 있는데 울릉 공장이라고 두 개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 오른쪽 둘 다 울릉 공장이라고 나와 있는 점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울릉 공장 같은 경우는 니콜라와 이베코가 합작 설립을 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쿨리지 애리조나 제조 시설을 보자면 일단 2단계가 증설이 거의 완료됐습니다. 이 사진에는 전에 찍은 사진 같은데 지금은 여기 조금 남았어요. 여기 조금. 그리고 이제 안에 내부 시설도 조금 인테리어를 하고 시설 설비를 깔아야 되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린다라는 점. 그리고 이제 2분기 말까지 그래서 2단계 확장 진행이 마무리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6월 말까지 진행이 완료될 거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러면은 니콜라가 연간 최대 2만 대 생산 능력을 가지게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동일 라인에서 라인을 따로 하지 않고요. 동일 라인에서 BEV 및 FCEV가 생산이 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일단 2만 대 생산이 그래서 실제로 가능하냐? 그렇지 않죠. 네, 일단 직원이 따라줘야 되는데 직원이 부족한 점, 그리고 이제 얘네가 그만큼의 부품을 수급을 해야 되는데 그 수급도 힘들죠. 그리고 이제 이 재고 차량을 둘 만한 그 주차장도 크지 않기 때문에 2만 대 생산은 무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럭이다 보니까 2만 대는 쉽지 않은 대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 하면은 뭐 몇천 대는 생산이 가능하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사이프러스에서 쿨리지로 배터리 모듈 및 팩 제조를 전환한다. 그래서 이번 로미오 파워 이전 이야기인데요. 그래서 로미오 파워가 기존 사이프러스에 있었는데 쿨리지 공장으로 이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4분기에 완료가 될 예정입니다. 이동하는데 또 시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동안은 조금 이 배터리에 대한 비용을 아끼는 게 조금 힘들 수 있다라는 점이고요. 23년 4분기 말까지 또 보쉬의 Fuel cell power module이 조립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 fuel cell power module이니까 뭐 연료전지 stack 이걸 말하는 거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재무제표 봐보도록 할 텐데요. 재무제표 같은 경우도요, 이제 제가 중요한 것만 조금 뽑아왔는데, 총 수익 같은 경우는 일단 1분기부터 22년부터 차량을 판매를 조금씩 했기 때문에 수익이 나기 시작을 했고요. 4분기에는 6,563달러를 벌었습니다. 그리고 제일 많이 번 시즌이 3분기 24,241달러. 그래서 크진 않은 금액입니다, 수익이. 근데 이제 수익이 이 정도고, 매출액 같은 경우는요, 3분기 54,000달러, 그리고 4분기에는 52,000달러입니다. 일단 그리고 운영 비용을 따지자면 운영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죠. 운영 비용만 20만 달러고요. 4분기도 14만 9천 달러, 거의 15만 달러가 되죠. 그래서 운영 손실만 23만 달러, 그리고 4분기는 20만 달러 가까이 된다라고 여기 재무제표에 나와 있습니다. 아래는 조금 해석이 잘못된 부분도 있는데, 일단 현금 잔고 같은 경우는요, 얘네가 자금이 지난 3분기에는 40만 달러가 남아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4분기까지 보니까 32만 달러, 그래서 8만 달러가 3개월 만에 더 준 상태가 된 거죠. 그래서 현금 잔고가 부족하기 때문에 조만간 자금을 지금 대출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거기서 또 자금을 끌어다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그러고도 자금이 부족하면은 유상증자가 또 추가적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에 따른 주가 하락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환 가능한 부채 같은 경우는요, 3분기에는 이렇게 밝혀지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75,000달러라고 나와 있네요. 그리고 총 자산 같은 경우는 거의 변동이 없긴 하지만 조금 늘었죠. 조금. 그래서 123만 6천 달러로 22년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직원도 늘었는데요. 직원 같은 경우는 1211명에서 1583명으로 늘었습니다. 이 인원수 같은 경우는 이번에 로미오 파워를 인수를 하면서 그 로미오 파워 직원 수가 합쳐진 겁니다. 그래서 그게 포함됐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네가 23년에 몇 대를 팔 건지 guidance를 제시를 해줬습니다. 근데 이번 guidance가 좀 실망적으로 나왔는데, 얘네가 제시한 목표 판매량이 얼마냐? 1, 2분기에는 BEV를 30대에서 50대, 그리고 수익 같은 경우는 10,500달러에서 17,500달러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마진은 여기 마이너스죠. 마이너스입니다. 네, 그래서 마이너스 215%에서 마이너스 140%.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BEV가 이제 팔면은 마진은 손실이라, 네, 손실이다 라고 보이죠. 그리고 연구 및 개발에는 75,000달러에서 8만 달러가 들어가고 판매 뭐 이렇게 하면은 자본 지출이 52,500달러, 그리고 최대 57,500달러가 나간다. 그러면은 올해 한 해 동안은 얘네가 250에서 350대를 책정을 하고 있습니다. 판매를 한다. 그리고 이제 FCEV 같은 경우는 125대에서 150대가량 납품을 한다고 합니다. 수익 같은 경우는 여기 14만 달러에서 20만 달러. 그래서 올해는 얘네가 목표로 잡는 금액이 14만 달러에서 20만 달러다. 네, 수익이요. 그래도 마진은 마이너스. 그죠? 마이너스고 마이너스 75%에서 마이너스 95% 사이가 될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따지면 연구 및 개발 비용이 뭐 24만 달러에서 25만 달러 이 사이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최종 주식수는 1, 2분기에는 5억 4,300만 주가 될 것 같고요. 주식수가. 그 뒤 23년에는 5억 5,830만 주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수가 좀 는다고 이렇게 가이던스에 제시가 돼 있죠. 그러면은 뭐 유상증자를 진행할 걸로 보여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봐봐요. 주식수가 네, 늘었죠. 그래서 천만 주가 좀 넘게 늘었는데 얘네가 유상증자를 진행을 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은 대략 3, 4분기 때 유상증자가 진행될 가능성이 높고요. 얘네가 지금 원가 절감을 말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거 같은 경우는 뭐 로미오 파워를 통해 이렇게 비용을 절감한다 라는 내용이고요. 로미오 파워를 인수할 시점에는 14만 2천 달러가 들어갔습니다. 네, 들어가는 비용이에요. 그래서 최대 13만 2천 달러가 들어갔는데 이번에 3만 1,000달러를 조금 개선을 해서 10만 1,000달러까지로 낮췄습니다. 단가 그 들어가는 그 비용을. 근데 이제 얘네 계획상으로는 10개월이 지나고 6만 달러까지로도 비용 절감이 가능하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간접 원가 같은 경우는 기존 6만 9천 달러가 그대로 유지가 돼요. 그러니까 간접 원가는 뭐 노동자나 아니면은 뭐 부품 비용 이런 게 빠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10월 달까지 36,000달러로 낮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뭐 부품값, 인건비, 배터리 팩 비용 이런 거 다 해서 10만 5천 달러를 트럭당 감소를 시킨다는 겁니다. 그러면 10만 5천 달러면은 대략 1억 중반이 되거든요. 1억 5천에서 1억 6천이 되는데, 그러면은 걔네가 그렇게 트럭 원가 비용을 감소를 시켜서 이윤을 남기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제 봐봐야 될 부분을 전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작년에는 얘네가 딜러에게 300대에서 500대를 생산을 한다라고 했는데 못했죠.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요거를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애나이저 부시, TTSI, 이런 월마트까지 이거 알파 파일럿 테스트는 성공을 한 게 맞고요. 그 다음에 FCV 베타 트럭 제작, 그 다음에 이런 거 테스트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근데 이제 무튼 성공은 했고요. 그 다음에 위치 발표, 착공 시작, 그 다음에 NI 애리조나주 첫 번째 수소 생산허브 건설, 그죠, 했죠. 그 다음에 자기 자본 한도, 자금을 조달을 하는 거 이것도 했어요. 근데 이제 뭐 전환사채 이런 거는 좋다고 볼 수가 없죠. 근데 이제 무튼 회사를 유지하기 위한 비용은 이제 조달이 됐기 때문에 이것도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캘리포니아에서 2개 이상의 dispensing station, 그러니까 수소 인프라 파트너를 발표를 했는데 이거는 중간입니다. 왜냐? 2개 이상이라 했는데 1개 구했어요. 1개. 그러니까 TC를 하나 구했습니다. TC와 지금 파트너십이기 때문에 TC를 하나 구했기 때문에 지금 상으로는 하나가 부족해서 이거는 성공하지 못했다라는 거고, 올해를 봐야 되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250에서 350대를 제공을 합니다. 인도량입니다. 인도, 목표 인도예요. 생산량 아니고요. 목표 인도량이고, 트럭당 이제 모듈 팩에서 10만 5천 달러를 비용을 절감을 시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2분기 말까지 10대의 감마 FCV를 구축을 완료를 시키고요. 그 다음에 딜러에게 125대에서 150대가량의 FCV를 인도를 하고, 그 다음에 3분기 초까지 피닉스 하이드로젠 허브에서 최종 투자 결정이 달성이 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23년 그 다음에 2분기까지 최소 2개의 주유소 파트너를 발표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뭐 이번에 BP 같은 경우도 솔직히 니콜라와 가능성이 있지 않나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BP와 2분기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꼭 좋은 주유소 파트너를 또 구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거 6번 같은 경우는 성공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뭐 이런 부분이나 5번, 그 다음에 3번 그리고 뭐 네, 이 정도. 그리고 이제 약간 애매한 거는 일단 작년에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이 딜러에게 BEV를 이만큼 제공을 하고 그 다음에 비용 절감, 그 다음에 FCEV 이거 제공을 한 거는 아직까지는 좀 더 이렇게 실제로 얘네가 인도를 할 수 있는가는 지켜봐야 될 부분입니다. 이 세 가지는. 그리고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여기 네 번째 거죠. FCEV를 얼마나 얘네가 생산을 오래 하고 인도를 하냐가 이번에 중점이 될 것 같습니다. 올해. 그래서 이거에 따라서 주가도 많이 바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니콜라의 4분기 실적과 니콜라에서 제공한 보고서를 한번 분석해 보았는데요. 오늘 영상도 유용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트맨이었습니다.